아, 박선달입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퇴계 예전길 어떤 걷는 도중에도 영상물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칡꽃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아, 제가 우리 마을 뚝방길 걷다 보니까 오늘은 좀 멀리 올라왔어요. 여기 칡꽃이 있네요. 이게 칡꽃이 이제 어, 좀 커지니까 전에보다는 확실히 좀 약간 모양이 달라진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아, 예쁘네요, 얘네들이. 어, 뭐 저기 안에도 보이고. 자, 여기 있죠. 아, 이 칡꽃 제가 이게 왜 이렇게 지금 찍게 됐냐면, 여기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디서 향기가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laughs> 여기 보이시죠? 칡꽃. 아, 이 칡꽃이 향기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칡꽃이 향기가 굉장히 은은하고 마치 딸기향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좋아요. 아이고 참 뭐 이게 얼마 전까지는 여기 이 칡, 칡군락지에 꽃 같은 거는 제가 못 봤었는데 제가 안 올라와서 그랬던 걸까요? 꽃이 지금 떨어지네요. 떨어지는 단계이긴 한데, 아이고 여기 작은 벌레 한 마리가 칡꽃에 붙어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아, 향기가 칡꽃이 굉장히 의외로 좋습니다. 아, 저쪽에만 지금 앞쪽에만 칡꽃이 피었었나 봐요. 요거는 박주가리 꽃이고요. 박주가리 꽃이 이제 칡꽃하고 엉켜서 저기 되네요. 여기도 있긴 있네요. 여기도 칡꽃들이 있고, 음, 저쪽에 거는 제법 이제 금방 핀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아침 일찍 다니다 보니까 좋은 볼거리 보네요. 여기도 이제, 아이고, 여기도 여기저기 많이 폈어요. 요거 하나 뜯어볼까요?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요겁니다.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